냉장 있잖아요. 요거 온도 예, 중앙으로 건조. 예, 예. 얘 숫자는 냄비가 얘가 있어서. 네, 감사합니다.
제가 거기 사무실에 없어가지고 도착한 사무실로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나중에 안과에 있습니다. 저희가 다니는 안과대학 태아가 대학교요. 아, 보여주세요. 아휴, 시험지를 알려면 학교를 봐야 돼요. 학교에 왜 봐? 아, 근데.
오.
저는 이런 집을 좋아해요. 아직도
너도 뽑아왔어 사진?
야!
어, 그러네. 뭐가
아, 일도 넌 MBTI 뭐지? E, F, T.
나 INFP.
내 MBTI 뭔지 알지?
너는
모르는 거 진짜 실망이다.
ISFJ.
다시 도전할래?
자기소개?
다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다시. 하나, 둘, 셋.
<laughs> 안녕하세요.
다시. 하나.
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형근이의 대피를 맡아주고 있는 경영학부 2학년 강민선이라고 합니다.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왜? 카메라 떠, 엄마.
오.
아, 진짜? 대단해.
얼마야? 얼마야?
페이집. 맛있다.
여러분, 이거 드세요.
필요하다.
뭐라고?
피곤해.
나도.
어제 몇 시였어?
아니, 다른데.
1시?
한시?
응.
한시 했지.
응? 왜?
눈 그려줘. 맞아요. 손 맛있지 않나? 그치? 와, 부산으로 유학 안 온다고 했잖아. 내려보니까 어때? 부산도 볼 생각 있어?
아니.
왜?
너무 빡세고 그림도 그려야 되고.
그렇긴 하지.
네. 저 몇 살 같아요?
응? 아, 말도 안 나?
아, 말했나?
정신 없다.
그래서 이제 나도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그 다른 얘네는 이렇게 믿고 있잖아.
아, 피곤해. 힘들어서 먼저 했어요. 먼저 치킨을 넣어주고. 매점에 진짜 있고, 아빠 없다 해가지고, 또 집이 별로. 너 학교까지 맘 먹거든요. 아빠 맛있게 먹으면.
마음 날인데 시즌 몇 남아요. 12시 21분. 기업이 여원요 11시 취업했다는데 여원은 앉아 40분 정도 하요. 대출 12시 50분? 40분 해놨는데 1시에 또 알아 아듭니다. 네, 어제처럼 도저한 아들요. 아베따유였죠. 한짓말 딱 띠띠띠도 여운말 뭐인지 있다. 취업 드릴 때도 다 여운말로요. 그래도 처음에 받아줘 좀 느껴져서 그나마 좀 열취업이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더 하나가 12시 43분 집부터 4시 아직 알바하는데 밥 먹지 않았어요.
바다 연습하고.
아니 제가 아침에 그 경기 보면서 한 중간 보면
알바하다가 없어졌죠, 선생님 이제. 그래서 집 아직 원래 너무 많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엄청나 봐. 우리가 10분 남았네. 집 아직 회지하도록. 하이르 지금 몇 남았요? 한지 아침 1분. 왜 이제 아직 안 나오나? 얼마나 될지 모르네. 어떤지 모르지 모르겠지만 너한테일지 모르네. 정말 정말 마음 있게 가는 날. 나머지 날에는 편집하거나 과제하거나. 그래도 우리는 과제하려고 합니다. 굳이 타이틀이 알아보기 좋은데 이렇게는 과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 다 대봤어요. 나 드디어 나이입니다. 과제 지금 몇 남은 유지 18분. 아, 너무 힘들어. 아유. 근데 안 끝났죠? 또 아직 있어요. 여어는 엄청 일주일 안 해도 괜찮아요.
자, 이제 여덟, 열두 하나 후. 근데 낮에 나 흔한 거 아니에요? 낮에 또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다행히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타러 친아이로 보내야 되거든요. 다음 주 수요일까지인데. 아, 나도 싶다. 아, 유튜브 편집도 안 했죠. 여러분, 유리아와 재밌죠? 제가 내 바쁜 옆이지 유리 아빠를 재밌습니다. 여자를 보고 우리 아빠는 힘든 아빠나 어려운 아빠나 라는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진짜 재밌습니다. 저는 나머지 이어서 편집하고 와제도 하고 하여 아죠. 저는 열심히 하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앞으로도 해도 우리 아빠를 보배유도 모아있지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할 예정이 있다. 많이 많이 기대하지 마세요. 그럼 여기까지 봤도요. 안녕.